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LG화학 삼 분기 리뷰, 사업 다각화의 강점이 돋보인 실적입니다. 엘지화학의 삼 분기 영업이익은 구천십이억 원으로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화학 업황 악화에 따라 기초소재 부문의 이익이 크게 감소했으나 첨단 소재와 배터리 부문의 실적 개선으로 부정적 영향이 상쇄됐습니다. 한편 사 분기 예상 영업이익은 칠천오백이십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메탈 가격 상승에 따른 긍정적 효과 소멸 및 출하량 일부 감소가 예상되고 있어 특히 양극재 부문의 수익성이 삼 분기 대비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학 수요 약세에 따른 이익 하락세에도 엘지화학은 배터리 관련 사업 확장에 힘입어 실적 둔화폭이 상대적으로 제한적입니다. 화학업황 부진이 심화될수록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의 매력이 부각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시가총액 상승을 감안하여 목표 주가 기존 칠십일만 원에서 칠십팔만 원으로 상향하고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